안녕하십니까. 정선 대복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정선군청에서 십오 분 거리 위치하는 계획관리지역 내 전입니다. 천백삼십삼 평 전을 소개할까 합니다. 그럼 앞에 보이는 정선 토지를 소개하기 앞서서 먼저 주변 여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정선 토지는 해발 한 오백 미터 위치합니다. 향은 뭐 남서향이 되겠는데 앞이 낮아서 뭐 온종일 해가 드는 지역에 위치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그럼 앞에 보이는 정선 토지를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선 토지는 앞에 보이는 부분이 되겠는데요. 제가 한번 확대해 보겠습니다. 예전에 화전밭으로 쓰고 하시다 보니까 현재는 임야화되어 가지고 소나무와 잡목이 자라고 있는 지목상 전이 되겠습니다. 뭐 농 개간해 가지고 농막 놓고 사실 분이라면은 나름 아주 저렴하게 나온 물건이다 보니까 구입하셔가지고 장비들을 조금 다듬으면은 충분히 농막터도 나오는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정선토지 뒤쪽으로 이렇게 임야가 받쳐주고요. 바로 앞에는 이렇게 뭐 민가가 한 동 있습니다. 전기 직선거리는 오십 미터 위치하고 물은 전기가 땡겨지면 관정 하나 파면 될고, 뭐 농막 놓고 사신다면은 도로도 필요 없는 경우니까 뭐 나름 저렴하게 나온 물건을 사서 정리를 좀 하셔갖고 농막 놓고 사신다면은 정말 좋은 토지가 되겠습니다. 자연인이나 아니면 나홀로 조용히 사시고자 하시는 분이라면은 정말 좋아 보이는 물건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확대해 보겠습니다. 현재는 뭐 낙엽송도 보이고 소나무도 보이고 각종 잡목이 무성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매물번호는 정선읍 오백삼십오 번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정선군청에서 십오 분 거리 위치하고 계획관리지역 내 전입니다. 천백삼십삼 평 토지 설명을 마치겠고요. 아울러 제가 동영상 아래 블로그를 올려놓습니다. 블로그를 클릭해 들어가시면은 위성사진이나 가격, 면적, 지세 등 자세히 보실 수 있습니다. 참고 바랍니다.